서울중앙지검장이 이거에 대해서 할 말이 있습니까? 수사를 제일 잘한다는 서울중앙지검이 피의자 김건희에 대해서 사무실, 휴대폰, 주거지, 컴퓨터 압수수색 안 하신 거예요. 그런데 이 사건 수사 결과에 대해서 책임을 진다고요? 어떻게 책임을 집니까?
갑자기 이 뻥 주문이라고 해가지고 주가 조작꾼들이 쓰는 그 주문을 계속하고 그 부분에 조금
돈을 23억을 벌었어요. 그런데 수익 창출 당했다. 김건희 여사는 태광섬유, 뭐 블록딜 이런 거 다 했던 전문가예요.
네, 조국혁신당 박은정입니다. 지금 명태균이 그 윤석열 대통령의 후보 시절 도리도리와 쩍벌을 자신이 고쳤다고 보도가 지금 났습니다. 도대체 윤석열, 김건희 부부는 명태균과 무슨 관계인지 지금 궁금합니다. 국민을 입틀막 하더니 윤석열, 김건희 부부는 명태균에 대해서는 꿀먹은 벙어리입니까? 국정 혼란이 명태균 때문에 40일 이상 이어지고 있습니다. 윤석열, 김건희, 명태균 이 세 사람의 불법적인 대선 레이스에 대해서 규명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김건희 부부를 위해서 불기소를 또 마다하지 않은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한테 묻겠습니다. 자, 화면 좀 올려주세요. 자, 지난 5월 16일 날 취임하면서 한 말 생각납니까? 저렇게 얘기하셨거든요.
네, 제가 저렇게 얘기했습니다.
부정부패는 성역이 없다. 비리 세력에게 빈틈을 허용하지 말아야 한다. 저도 충분히 동의합니다. 그런데 어제 비리 세력 반칙으로 검은 돈을 13억 9천만 원이나 부정취득한 부패 세력 김건희 피의자에 대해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혐의를 불기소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 결과 김건희에 대해서 서울중앙지검은 김건희 피의자가 몰랐다고 하고 공범들이 김건희 피의자가 몰랐다, 알았다고 진술하지 않는다는 것이 불기소 이유인 것 같습니다. 서울중앙지검의 엄정한 검토 결과는 마치 김건희 여사가 고용한 변호사, 로펌 변호사들을 보는 것 같습니다. 중앙지검 검사가 몇 명이시죠?
지금 220여 명쯤 됩니다.
네, 200명이나 되는 변호사들이 윤석열, 김건희 부부를 위해서 변호하고 야당 인사들과 언론인들은 기소하는 파렴치한 집단이 되어가고 있음에 개탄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검사장님, 2014년도에 판결된 주가 조작 사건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저것이 서울중앙지방법원 판결문인데요. 저 판결에 따르면 피고인이 주가 조작을 몰랐다라고 얘기하고 공범들이 그 알았다고 하는 진술이 하나도 없더라도 시세 조종에 공모 가담했다는 것을 인정하기에 아무런 장애가 되지 않는다는 판단이 있습니다. 자, 이 판결에 비유해서 제가 물을게요. 김건희는 왜 갑작스럽게 거금을 들여서 도이치모터스 주식을 집중 매수 시작했는지 제대로 설명을 못합니다. 공범들 중 김건희와 도이치모터스 시세 조종을 공모하였다는 취지로 진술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지만 김건희의 공모 사실을 입증하는데 장애는 없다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 사건은 총체적인 문제가 뭐냐 하면은요. 아까 중앙지검장도 말했듯이 수사의 부실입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서 김건희 피의자에 대해서 피의자의 주거지, 사무실, 휴대폰 압수수색 안 하셨죠? 안 한 거 맞죠?
네, 네, 그런 사실은 없는 걸로 압니다.
예, 그런 사실 없죠. 그런데 이 사건 가장 중요한 쟁점이 권오수와 김건희 피의자 간의 의사소통, 의사교류, 시세조종에 대한 공모를 확인해야 되는데 그거 압수수색 하면은 나올 것 같은데, 왜냐하면 많은 간접 증거들에 비해 비추어서 그거 왜 안 했습니까? 가장 중요한 거 왜 안 했습니까? 그걸 안 하고도 지금 수사 제대로 했다고 발표하는 겁니까? 수사 부실이에요. 수사 이렇게 하고 뭘 제대로 했다는 거예요, 2년 반 동안. 서울중앙지검이 이 정부 들어서 도이치모터스 관련해서는 압수수색을 제대로 한 게 없습니다. 수사를 제일 잘한다는 서울중앙지검이 피의자 김건희에 대해서 사무실, 휴대폰, 주거지, 컴퓨터 압수수색 안 하신 거예요. 그런데 이 사건 수사 결과에 대해서 책임을 진다고요? 어떻게 책임을 집니까? 서울중앙지검장이 이거에 대해서 할 말이 있습니까? 명품백 수사에 대해서도 물어보겠습니다. 명품백 수사 관련해서도 피의자 김건희에 대해서 사무실, 주거지, 휴대폰 압수수색 했습니까?
저희가 임의적인 방법으로 충분한 증거를 확보했습니다.
무엇이 임의적이에요? 피의자가 범행 부인하고 있는데 언제 임의적으로 수사했습니까?
저희가 카톡도 전부 확보했고 또
무슨 카톡? 피의자 김건희 카톡 확보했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피의자 김건희 휴대폰 압수수색했습니까?
카톡을 전부 확보했기 때문에 그 최재형
피의자 김건희가 어떻게 의사 연락을 하고 범행을 했는지 휴대폰 필요하잖아요. 압수수색이. 왜 안 합니까? 다음 거 보여주세요. 그런데 지금 김혜경 씨 수사는 저렇게 했어요. 7만 8천 원 가지고 압수수색 몇 번 했습니까? 130번. 저러니까 검찰이 욕먹는 거예요. 명품백 관련해서 중앙지검장한테 묻습니다. 당시에 다음 거 보여주세요. 법무부 장관이 이런 말 했습니다. 이원석 관여하지 말고 용산과 중앙지검이 소통하고 있다. 이거 용산 대통령실하고 소통했습니까? 중앙지검장?
저는 그런 적 없습니다.
그런데 이 보도는 왜 이렇게 났습니까? 그러면 명품백 조사할 때 누구하고 소통했습니까?
이런 오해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수사팀으로 하여금 그 변호인과 소통하라고 얘기했습니다.
이 사건 사전 보고하셨나요? 총장에게.
하지 않았습니다.
보고규칙 위반이죠.
어떤 부분 말씀이세요?
검찰 사무 보고규칙 위반이잖아요. 사전에 보고하도록 되어 있는데. 명품백이에요.
저 사건은 지금 사전 보고를 규율하는 것은 아니고요. 또 검찰 보고 사무 규칙은 또 대상
중요한 사건은 피의자 조사할 때 사전 보고 합니까 안 합니까?
사건이 정해져 있습니다.
대상 사건이 중요 사건이잖아요. 사회적 이목을 끄는 사건이요.
검찰 보고 사무 규칙에는 정확하게 그 대상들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사전 사후
중요한 사건에 대해서 사무보고 규칙을 위반하셨어요. 직무유기고 이거 보고하지 못하게 하셨으면 직권남용에 해당합니다.
어떤 그 수사 결과를
나중에 책임을 지세요. 다음 거 보여주세요.
수사 답변 좀 드려도 되겠습니까?
자, 중앙지검장이 사건 처리 명품백, 도이치모터스 사건 이렇게 수사하시면서 김건희 특검법 찬성 여론 보세요. 오늘 1% 더 올라갔어요. 63%입니다. 다음 거 보여주세요. 중앙지검장이 사건 하고서 총장은 가치를 지키고 비난은 제가 받겠다. 비난 어떻게 받으실 거예요? 비난을 본인이 어떻게 받으시냐고요? 검사들 2,300명을 데리고 본인이 어떤 비난을 혼자서 받고 검찰을 책임집니까? 이런 검찰에 수사권을 줘야 됩니까? 서울중앙지검장이 무슨 비난을 받아요? 서울중앙지검장으로 자리 누리면 그만이지. 명품백, 도이치모터스 불기소해주기로 하고 서울중앙지검장 자리 받았습니까? 대답하세요.
그런 사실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을 이렇게 엉망으로 부실 수사하고 제대로 수사하지 않고 불기소한 이유가 뭡니까?
저는 수사팀과 머리를 맞대고 증거와 법리에 따라서 제대로 사건 처리했다고 생각합니다.
증거와 법리에 따라서 압수수색을 한 번도 안 해요.
압수수색 가지고 자꾸 말씀을 하시는데
압수수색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그렇게 아무 사건이나 휴대폰 무조건 가져와야 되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네. <clears throat> 네.
저 위원장님 잠깐만 질문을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요. 조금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잠깐만요. 이창수 증인.
네.
제가 국감할 때마다 증인 보호 차원에서 이런 증인의 이익을 위해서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입니다. 잠깐 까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말씀드립니다. 아까 모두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있는 것은 있다고 없는 것은 없다고 이렇게 사실대로 말하지 않으면 위증죄로 처벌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발언을 있는 대로 사실대로 말씀해 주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아까 이창수 증인께서 말씀하셨다시피 도이치모터스 수사는 중앙지검장으로 본인이 부임하기 전에 있었던 일이잖아요. 뭐 기소 결정은 이제 어제 한 거는 불기소 결정은 본인이 했겠지만, 그래서 본인이 하지 않은 일에 대해서는 굳이 본인이 책임질 필요는 저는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런 것은 본인이 아는 만큼만, 또 모르는 것은 그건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솔직하게 답변해 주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 면에서 영장 청구는 제가 수사할 때는 아니었지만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솔직하게 말하면 됩니다, 그냥. 그래서 있는 대로 말씀하시고, 검찰이 지금 뭐 여러 가지 수사를 하고 있는 기관이지만 그 기관에 종사하는 검사 여러분들도 또 수사를 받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일은 없었으면 좋겠다 하는 차원에서 증인 보호 차원에서 말씀을 드렸고, 혹시 추가 발언할 거 있으면 하세요.
지금 이제 여러 사건에 대해서 위원님께서 말씀을 주셨는데 제가 그거를 지금 질문이 너무 많아가지고 하나하나 다 답변 드리기는 어렵고요. 제가 이 사건 두 개를 처리하면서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그 수사팀과 머리를 맞대고 그 사건 처분에 대해서 법리와 증거에 따라서 처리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리고요, 의원님들께서 본인 느끼기에는 이거 질문했는데 내가 대답해야지 이런 이제 강박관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굳이 의원이 그 다음에 답변하세요 이렇게 요구하지 않으면 굳이 답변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굳이 찾아서 그 답변을 뭐 기억하겠다, 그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신상 발언이요?
저에 대한 언급이 나왔기 때문에.
아, 1분만 하세요, 그러면. 네.
예, 어제 대구지검에서 있었던 국정감사 과정에서 여야 의원님들이 상당히 원만하게 진행하기 위해서 노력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이건태 의원님의 질의 과정은 대단히 차분한 분위기에서 이어졌습니다. 이 대통령 편에 서지 말고 꼭 국민의 편에 서라 이런 여러 당부의 말씀도 있었는데 답변하려고 했던 고검장의 말에 대해서 이건태 의원님은 질의한 게 아니다라고 하면서 이제 답변 받으려고 발언한 건 아니다 했었고, 감사반장께서 이제 답변하실 말 있으면 해보시라 발언기회를 주시는 과정에서 국회가 탄핵한 것은 뭐 위법하다, 뭐 부당하다라든지 대표 방탄을 위해서 국회의원으로 표결에 참여한 것을 언급했습니다. 분명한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 위반이었기 때문에 여야 의원들 간의 공방이 있었던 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야 의원들의 공방을 별개로 하고 피감기관장이 피감위원회에 대해서 조용해요 이런 식으로 발언을 해서 제가 이게 의사진행의 방해이다. 3초만 더 주십시오. 의사진행의 반행.
예, 그러세요.
의사진행을 방해하고 있는 행위고 이건 위원장님 좀 제재해 주십시오라고 요청을 했고 그러면서 좀 정리가 됐었습니다. 그리고 송경호 고검장도 사과를 했고요. 그 이후에 또 다른 위원님의 질의에 대해서 답변하는 과정에서 국정감사를 정치감사하고 있는 겁니다 라고 피감기관장이 이야기합니다. 그럼 거의 사실 막 가자는 식으로 이야기하고 있었는데 저희가 그럼 야당 위원들이 아, 피감기관장님 그랬습니까? 기분이 좀 언짢으셨습니까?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저는 아니 정말 여야 의원님들 어제 노력하셨다고 생각합니다. 원만한 진행을 위해서. 근데 피감기관장이 조용히 해라든지 정치감사하느냐 정치국정감사하느냐라고 저희를 폄하하는 걸 국회에 모독하는 행위는 도저히 참을 수 없다고 생각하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위원장님께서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 위반하실 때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clears throat> 제가 어제 듣기로 유상범 감사반장께서 진행을 원활하게 잘 했다고 제가 보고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제 뭐 발언 기회나 아니면 또 피감기관에도 필요한 답변 기회를 드리고 한 걸로 알고 있고 그 부분은 평가를 하는데요. 과정에서 지금 이 얘기는 제가 처음 듣습니다. 뭐 조용히 하라든가 아니면 정치 감사한다든가 이런 얘기는 제가 처음 듣는데 이 부분은 묵과하기 좀 어려운 사실입니다. 그래서 국회법에도 발언 중에 모독, 국회를 모욕해서는 안 된다 하는 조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여야 간사님들께서 어떤 조치를 취해야 옳은지 그건 간사님들이 협의를 해 주시기 바라고요. 어떤 국정감사장에서도 질문을 받은 거에 대해서 답변할 의무가 있는 피감기관에서 의원을 향해서 조용히 하라는 둥 아니면 정치감사하냐는 둥, 이거는 저는 처음 들어보는 것 같습니다. 검사들은요, 행정부 공무원입니다. 국회의원은 입법부고요. 그래서 입법부기 때문에 행정부에 대해서 감사를 하는 겁니다. 그런 발언을 했다는 게 저는 믿겨지지는 않지만 어쨌든 했다니까 그건 간사들끼리 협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질의는 장경태 의원, 오전 질의는 장경태 의원까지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유상범 간사님하고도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laughs> 6번까지 하겠다고. 다음은 박준태 의원님.
위원장님, 제가 한 30초만 대답을 좀 드려도 돼요?
네, 그러세요.
그 위원님 질문은 제가 잘 들었고요. 그 위원님 말씀하시는 모든 내용들은 지금 항소심 판결문이나 또 저희 수사 기록에 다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들을 다 검토하고 저희가 결론을 내렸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중앙지법 판결 하나 얘기하시는데 그 사건은 그렇게 단순히 갑자기 주식을 많이 투자했다는 얘기만 있는 것이 아니고 그분은 이제 그 주범의 운전기사 분인데 갑자기 이 뻥 주문이라고 해가지고 주가 조작꾼들이 쓰는 그 주문을 계속하고 또 IP 주소도 그 주범하고는 같은 IP 주소를 쓰고 그래서 그 딱 하나의 정황 말고도 나머지 정황들이 6개 정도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그 판결문 한번 보시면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 이창수 증인, 저도 판결문 다 보고 어제 발표문 다 봤는데, 근데 특이한 점은 돈의 흐름 아닙니까? 주가 조작은. 그리고 김건희 여사, 최은순 장모 두 사람이 23억 벌었잖아요.
네, 돈의 흐름이 중요합니다.
왜 그런 부분은 왜 안 합니까? 말을. 그게 핵심이에요.
그 부분에 조금
돈을 23억을 벌었어요. 그런데 수익 창출 당했다. 인식도 없었고 전문성도 없고 그래서 정황이 없다. 수사를 안 했으니까 공무원 정황이 없는 거죠. 그리고 김건희 여사는 태광섬유, 뭐 블록딜 이런 거 다 했던 전문가예요. 뭘 그런 거 가지고 수사를 안 했고 일반인이 저 같은 사람들도 아는 사실을 뭘 그런 것도 안 해놓고 이렇게 말이 많습니까? 자, 다음은.
나중에 차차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여러분께 항상 강조드렸듯이 중요한 뉴스와 사회적 이슈를 잘 챙겨보는 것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고요? 부자들은 이런 사회적 이슈를 그냥 지나치지 않고 그 속에서 투자 기회를 찾기 때문이죠. 요즘 정부의 반도체 지원 이슈가 뜨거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이런 뉴스를 그냥 보고만 계신가요? 지난번에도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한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 기억하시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죠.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신 분들께 신성델타테크를 추천드렸습니다. 그 결과 한 달 만에 주가는 3배 이상 급등했죠. 100만원을 투자했어도 무려 300만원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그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신성델타테크로 수익 낼 수 있었을 텐데 참여해주신 1000여 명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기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기대해 볼 섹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전기차가 본격적으로 보급되기 전 전기차의 핵심 부품인 2차 전지의 주가는 무려 1000%까지 급등한 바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식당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로봇 관련주가 500% 상승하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 수익률을 손에 거머쥘 수 있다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시장은 더더욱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고요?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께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 없이 제 번호 010-7162-8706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혹시 지금 휴대폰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영상 제목 밑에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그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링크가 나옵니다. 그 링크를 클릭하시면 문자 보내기 페이지로 바로 이동하게 되고 문자 전송 버튼 누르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아니면 제 번호 010-7162-8706 번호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